삼 일째 아침 숙소를 열면 너무 기분 좋은 view가 있어서 건물 세 개를 통으로 쓰고 있어서 가운데 가든도 있고 가든이 한 두 개인가 있고 일 층에는 카페랑 식당도 운영하고 있어서 저녁에도 먹을 거 있고 너무 좋습니다. 일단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지금 거진 열두 시 다 됐고 여기 사카자웨아 동상 보고 뭐 빅트리가 있다 그래서 빅트리 보고 워싱턴 파크라고 무슨 공원하고 일본 정원이 있는데 가까워서 거기만 보고 오후 동안에는 게스트하우스 호스텔에서 빈둥빈둥 쉬는 걸로 오늘은 하루를 보내보겠습니다. 내일 샌프란시스코로 가야 돼가지고 짐 정리하고 잠 좀 일찍 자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원래, 원래 저 아래 치폴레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 딱 열두 시여서 그런지 근처 고등학생들 점심시간인가 봐. 막 약간 그, 그 뭐냐 키 크고 tech pack 추리닝 바지 입고 좀 박시한 티셔츠 입은 그런 좀 막 한 무리의 고등학생들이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치폴레 안에 가득하더라고. 야, 씨, 이거 학창시절 피티에스디 와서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래가지고 원래 음식을 좀 샀어야 되는데 아, 그 씨, 너무 무서워서 음식을 못 사고 지금 가고 있네. 나도 배고픈데 그 학창시절 그대로네 이거. 아씨. 딱 보니까 여기 올라가면 식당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점심도 굶게 생겼네. 굶게 생겼어. 아, 저 집도 봐봐. 씨, 넷플릭스에서 보던 그런 집인데? 뭔가 집 안에 수영장도 있을 것 같아. 여기도 깔끔하고 너무 예쁘다. 여기도 집 엄청 깔끔하다. 씨씨티비도 좀 달려있고. 얘인가 보다. 집들이 보면은 누가 봐도 그냥 잘 사는 집이요 써있네. 와, 저 이 층에서 저 바베큐 구우면서 씨씨티비 보면 진짜 너무 좋겠다. 여기도 그냥 평창동이야, 평창동.
You new to Portland?
와. Uh, yeah, I'm from South Korea. Yeah, Google Maps showed me this, so <laughs> I just came for this.
The big red tree is it's actually it's famous. It's a landmark. It's crooked too.
That's huge. Do you know how old this tree is?
I'm not sure how old it is. You could Google the big red tree in this neighborhood.
Ah, yeah. Watch the car.
Yeah, that's his mama. Have a good day. Have fun.
Yeah, have a good day. <gasps> 나 이거 씨, 내려오면서 벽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여가지고 여기만 보이길래 벽인 줄 알았는데 옆에 가서 서볼까? 내가 얼마나인지. 와, 끝도 없네. 저기 있는 어머니랑 small talk 엄청 했네. 한 십 분 했네. 여기 인근 사시는 분이라는데, 근데 아주머니가 저 분이 그러시는데 자기는 이제 이 도시 포틀랜드에서 떠날 거라고. 세금도 높고 가운데 이제 homeless people 너무 많아지고 범죄율 올라가가지고 다른 동네로 가실 거라고 하는데 난 좋아 보이는데 이게 또 살아보면 또 뭐 다르겠지.
그리고 이제 저분한테 다른 도시로 이제 가신다고 해서 어디로 가실 거냐고 막 물어보니까 얘기하시면서 이렇게 쉬쉬 하시더라고. 뭐 여기 미국도 뭐 동네 정치 그런 거는 뭐 다 똑같나 봐. 갈 때 몰래 슉 도망가실라 그러나? 그리고 여기 포틀랜드 walking tour도 있대요. Walking tour가 역사적인 건물이거나 아니면 이 근처에 큰 나무들이 있어서 나무들 보는 거랑 또 역사적인 집들 보는 walking tour 뭐 두 가지 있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내가 뭐 알아보고 다니지는 않고 호스텔에서도 뭐 정보가 없어가지고, 근데 뭐 구글맵에서만 보여주는 걸로 돌아다녀도 뭐 충분히 뭐 볼 거 다 보니까 일단은 지금 이제 카추아 누구? 그 보러 또 가봐야지. 지금 이제 워싱턴 파크 거의 도착했고, 저기 있다. 워싱턴 파크. The Seal of the State of Oregon. 배랑 말이랑 나무랑 이거 빠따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뭐 여기도 나무 벌목하느라 지어진 옛날 도시 같은데, 얘네는 오래된 나무라고 이름이 없는 애들도 이렇게 크니까 여기 기본적으로 나무들 통이 좋네. 어, 저기 있다. 거의 뭐 피톤치드 샤워 하면서 여기 오면 누군가 딱 서 있습니다. 이거 이 땅도 서양인들 오기 전에는 누구들 땅이었을 거니까. 사카주에와, 사카주에와, 사카주에야? Rose Garden이랑 Japanese Garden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일단 그럼 이쪽으로 한번. 아까 미국 bully들 때문에 못 먹은 밥 먹어야지. 핫도그 칠 달러랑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랑 해서 먹어야지. One hot dog, one Doritos, Diet Coke.
Eleven dollars, please.
그러니까 이제 이거 거진 만 원짜리 핫도그. 옆에 보니까 이렇게 할라피뇨, 피클, 양파 뭐 이렇게 해서 여기 소스랑 준비가 돼 있네. 오늘 점심은 핫도그 반은 내가 만든 핫도그, 콜라랑 도리토스. 어, 맛있다. 이거 다 재료를 내가 넣은 건데도 아저씨는 이 빵하고 소시지만 데펴줬는데, 사실 원래 치폴레에서 타코가 더 싸긴 했는데 오 달러였으니까 하나에. 사실 워싱턴 파크 지금 반 정도밖에 안 둘러본 것 같은데, 이제 Rose Garden 하나 봤으니까 Japanese Garden도 있고 안에 동물원도 있는 것 같고 더 올라가면 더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뭐 시간 없으면 앞에만 훑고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치폴레에서 그 인싸 분위기를 극복을 했어야 되는데 안에 그 미국 고등학생 인싸들 앉아서 밥 먹고 떠드는 거 보니까 야씨 안 되겠더라고. 비, 빌리 나 타코 먹어도 돼? 핫도그가 칠이고 십일이었으니까 이게 이고 이게 이일 것 같은데?
Japanese garden. 아, 닫았네? 그리고 돈 내야 되네? 얼마야? 와, tripod 삼각대 가져가려면 돈도 내야 되고 어른은 거진 한 삼만 원 돈 되는 돈을 내야 되네? 에이라이씨, 다음에 오면 되지 뭐. 이제 밥 다 먹고 여기 trail 코스 안으로 들어왔는데 앞으로 한 두 시간 정도 걷게 될 것 같은데, 이씨 워싱턴 파크 free 셔틀 있네. 에이씨, 어차피 셔틀 타고 내리면 또 걸어야 될 것. 이래서 여행을 할 때는 좀 조사를 하기는 해야 되는 것 같아. 근데 또 마냥 숙소에 앉아가지고 아니면은 집에서 조사만 하다가 뭐 끝날 일도 아니고, 솔직히 내 생각은 조사를 해도 엄청 달라지는 건 없다. 그때그때 가서 하다 보면 되겠지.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지. 못하면 못하는 대로 다음에 또 오면 되지. 지금 걷기 시작한 지 한 십 분 됐는데 여기 완전 주라기 공원이고 이 도로에 걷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나는 좀 겁쟁이기 때문에 항상 도움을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돼. 도로 근처에. 너무 좋다. 원래는 도로 쪽으로 계속 걸으려고 했는데 이쪽에 또 trail 코스가 보여가지고 이쪽으로 올라와 버렸네. 여기 보면은 저기 사람 하나 있다. 또 사람 하나 있는데 이렇게 굽이굽이 그냥 산속? 여기 씨, 곰 나오는, 곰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이런 식으로 산속 계속 걷는 것 같은데, 호스텔에서도 나한테 trail 할 생각이 있냐고 물어본 거 보니까 여기가 trail 하시는 분들 막 맨날 찾고 하는 데 같은데 진짜 걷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돌, 여기 바닥도 너무 잘 돼 있고 주변 공기도 좋고 수풀도 많아가지고. Trail이 도로 옆쪽에 있는데 가다가 이렇게 여기로 도로 있고 이렇게 trail 코스로 이어지는 것처럼 돼 있는데, 여기 보니까 화장실도 있고 휴게소처럼, 그리고 또 여기 양궁장도, 궁장? 아처리가 있네. 진짜 좆될 뻔했다 씨발. 여기 무슨 길인가 헷갈려서 들어왔는데 씨. 아, 여기 이렇게 길이 다 껴있길래 오, 오씨 도망가. 뭔지 봤는데 홈리스 분 사는 데에서 이게 대문이었네. 씨 개무서워 씨. 아, 이렇게 돌아가면 어떡해? 나 절로 가야 되는데. 아씨, 도로로 갈걸. 아이씨, 시급했네. 됐다. 내가 여기 있고 파란색 따라가면 여기고 주황색 따라가면 여긴데 visitor, visitor center로 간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서 집으로 가야겠다. 아, 정리가 너무 잘 돼 있다. 숲에서 나오니까 또 갑자기 이렇게 뻥 뚫린 공간이 있네. 아니 여기 좀 반지의 제왕 촬영한 것 같은 그런 언덕 느낌 나는데? Trail이 이게 되게 잘 돼 있어서 나무 튀어나온 데도 별로 없고, 여기서 뛰어다니는 사람도 많고 강아지 데리고 온 사람도 많고, 그냥 이제 청바지 입고 잠깐 걸으러 온 것 같은 사람들도 많아서 우리도 뭐 부모님을 데리고 온다든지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 와도 충분히 걷겠는데 여기는?
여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향도 다 나와 있고 해서 길 잃을 일도 없고, 잔디를 깎아놓은 거 보니까 그 여기도 관리도 계속 하시는 것 같고, 지금 주변 풍경만 보면 거의 사운드 오브 뮤직이고, 여기가 찾아오려고 했던 viewpoint인데 이렇게 해서 viewpoint도 있어서 trail 코스가 너무 잘 돼 있는데? 뭐 Mountain Helen, Mountain Rainier 뭐가 막 있네. 이제 viewpoint까지 목표한 거 오늘 보고 싶었던 거는 대충 본 거 같고 지금 내려갈 건데, 여기도 지금 풍경이 너무 좋고 간식으로 먹을 거랑 물이랑 싸가지고 한 세네 시간 코스로 오면은 여기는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코스 map 보고 네모로 된 건 한 시간, 동그라미로 된 거는 두 시간 또 알려주니까 본인이 가고 싶은 대로 가서 돌다가 집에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워싱턴 공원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낮잠 잤는데 뭐 이런 데서 아무도 안 건들고 너무 안전하고 좋은데? 아, 날씨 너무 좋다. 이제 숙소 들어가서 쉬고 오늘 하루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